안녕하세요. 프로연우입니다. 오늘은 스미레 삼 단과 이창석 구단의 소팔 코산올배 본선 일 라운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두 선수 프로필을 보시면요. 오늘 바둑이 사실 스미레 선수의 한국 활동 데뷔전인데요. 데뷔전부터 엄청나게 강한 상대를 만났습니다. 바로 이창석 구단 한국 랭킹 십육 위입니다. 이 소팔 코산올배 최고기사 결정전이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의 최고 기사들만 이 본선 리그에 진출해 있기 때문에 스미레 선수는 또 와일드카드를 받았죠. 그래서 이 대회에서 스미레 선수가 한국의 강자들과 아주 많은 대국을 할 건데요. 그래서 스미레 선수가 이 대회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성장할 것 같아요. 자, 두 선수가 나이 차이가 열세 살이 나고요. 입단은 이창석 선수가 사 년 빨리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이 두 선수의 첫 대결입니다. 오늘 바둑 굉장히 박진감 넘치는 한판인데요. 관전 포인트를 말씀드리면 스미레의 공격, 이창석의 타개, 창과 방패의 싸움이 되겠고요. 근데 어느 순간 보면은 스미레 선수가 완전 졌다고 생각했는데 아주 끈질기게 물고 늘어지면서 이창석 선수를 괴롭힙니다. 그래서 오늘 바둑 내용 자체로 바둑 팬들에게 아주 깊은 인상을 남겨주는데요. 자, 스미레 선수가 데뷔전에서 과연 어떤 바둑을 보여줄지 그럼 지금부터 대국 함께 보시죠. 대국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스미레 선수의 흑번으로 시작이 되고요. 제한 시간은 한 시간, 매수 삼십 초, 시간 누적 방식입니다. 최근에 한국에서는 이 피셔 방식을 많이 도입을 하고 있는데요. 일본에서는 거의 없나 봐요. 그래서 스미레 선수가 이 피셔 방식 연습을 좀 해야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자, 삼 삼을 들어가서 실리를 파고요. 그리고 나서 스미레 선수가 두텁게 한 칸으로 지켜뒀습니다. 물론 이수로는 이런 식으로 아주 적극적으로 들어가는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직은 싸울 때가 아니다 하면서 튼튼하게 지켜가고요. 백도 여기 교환을 해두고 한 칸을 뛰어갔습니다. 자, 여기서 실리로 간다면은 여기를 붙여가는 게 굉장히 좋죠. 사실 인공지능은 여기를 추천하고 있는데 스미레 선수는 보통 실리보다는 이 모양을 키워가는 바둑을 많이 두는데 그래서 이 넓은 자리를 가져갔습니다. 자, 그랬더니 백이 실리를 차지하고요. 이쪽 날일자를 갔습니다. 백한테 여기를 받아달라는 건데 그럼 그만큼 백의 모양이 깎였기 때문에 흑이 이득을 받죠. 하지만 이창석 선수가 여기를 받아줄 리는 없고요. 바로 이곳을 들어갔습니다. 자, 흑이 나오니까 뛰어가고요. 어깨를 짚어둔 다음에 날일자를 뒀어요. 그랬더니 백이 뭐 도망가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젖혀 나왔습니다. 이수의 의도는요. 흑이 이런 식으로 매섭게 공격을 하더라도 항상 이렇게 하면은 넘어가거든요. 이렇게 되면 흑이 뭐 한 게 없죠. 너무 싱거운 진행이에요. 그래서 스미레 선수가 준비한 수가 바로 들여다보고요. 이을 때 여기를 붙여갔어요. 이수의 의도는 백이 받아주면 여기를 선수한 다음에 이렇게 막아버리면 이제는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다 잡히죠. 하지만 이창석 선수도 그 계획을 알기 때문에 이렇게 늘어간 수가 좋았어요. 그래서 사실은 흑도 이수보다는요. 여기가 블루 스팟이었습니다. 여기를 둠으로써 일단 이쪽을 차단을 하는 게 중요했어요. 자, 실전에 백이 여기를 두니까요. 뚫고 나와서 이게 바꿔치기가 됐는데 백이 호구를 치니까 자, 여기까지 나가니까요. 흑도 여기가 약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 백을 강하게 공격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봤을 때는 백이 좀 포인트를 올렸고요. 백승률 칠십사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스미레 선수의 공격이 이어지는데요. 자, 일단 여기를 하나 띄워두고요. 백이 여기까지 들어왔어요. 이수의 의도는 받아주면은 이런 식으로 넘어가겠다는 건데 당연히 스미레 선수가 넘겨줄 리가 없죠. 치받아가면서 최강수로 버텨갑니다. 자, 백이 귀 쪽으로 붙여서 들어오는 맥점이 있어요. 자, 이어두고요. 단수를 치고 치받았을 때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이창석 선수의 첫 번째 실수가 나오는데요. 그 실수를 함으로써 스미레 선수에게도 기회가 생깁니다. 자, 백은요. A로 받아주는 게 정수일까요? 아니면 B로 반발하는 게 정수일까요? 자, 이 두 수는요, 무려 삼십 퍼센트의 승률이 차이 납니다. 엄청난 차이죠. 자, 여기서는요, 백이 위로 늘어두는 게 아주 좋은 수였습니다. 여기를 뒀으면은 백승률이 무려 구십 퍼센트가 나와요. 이 수의 의도는요, 흑이 여기를 잡을 때 이 네 점은 쿨하게 버리고 여기를 씌워가는 수가 있습니다. 이 수순이 진짜 예술인데요. 그리고 나서 여기를 딱 붙여요. 흑은 얘를 살릴 수밖에 없잖아요. 자, 이렇게 살릴 때 그때 여기를 탁 막아가면은 얘네가 지금 곤란해졌습니다. 왜냐? 흑이 이쪽으로 나오더라도요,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여기를 탁 끊어가는 게 있어요. 나와야 되는데 그때 딱 단수를 치면은 지금 흑이 양쪽 맛보기로 딱 걸렸어요. 잡으면 여기가 바로 단수가 되기 때문에 흑이 망했죠. 그래서 흑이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빵 때려내면은 여기가 지금 다 들어갔습니다. 흑이 뭐 요거 잡더라도 이쪽이 훨씬 크죠. 이런 엄청난 수가 숨어 있었는데 실전에 이창석 선수는 그냥 살아뒀어요. 자, 그러니까 백이 살기는 했습니다만 이 두 텀을 흑이 다 가져가고 선수를 뽑아서는 스미레 선수가 바둑이 좀 풀렸죠. 자, 두 칸을 뛰어가면서 계속해서 이 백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여기 교환을 해두고요. 중앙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쪽에 교환을 해두고요. 싹 막아갔어요. 자, 나오고 흑도 나왔습니다. 백이 이쪽으로 오면서 실리로 이득을 보는데요. 지금 집으로는 백이 굉장히 앞서 있죠. 전반적으로 백의 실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흑은 얘네 공격 그리고 이 변을 노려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스미레 선수가 이 변을 일단 가져갔어요. 백이 쫙 나오고요. 그리고 나서 한 칸까지 뛰어갔습니다. 자, 여기서 물론 바로 여기를 이렇게 끊어가서 노골적으로 공격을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단 스미레 선수는 이쪽부터 시작했습니다. 이것도 사실 초강수인데 완전 백한테 가까이 가가지고 최대한 가까이 가서 이 씌움수를 날린 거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얘하고 얘하고 이 간격이 좀 엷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미레 선수가 한 방을 빵 날린 거예요. 자, 이창석 선수의 다음 한 수가 재밌는데 스미레 선수가 여기서 빵 하고 날렸는데 이창석 선수가 어? 그거 뭐 별거 있나? 하면서 손을 빼버립니다.
그러니까 스미레 선수 입장에서는 어 약간 좀 화가 날 수도 있어요. 아니 지금 내가 공격을 퍼부었는데 여기서 손을 빼? 하면서 공격을 가려고 했으나 또 막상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받아주고요. 여기 교환을 하고 나서 이쪽을 나왔습니다. 자, 늘어갈 때 이 엷은 곳을 이창석 선수가 찔러 갑니다. 흑도 최강으로 받아치는데요. 백이 연결할 때 쫙 밀고 선수를 하고 모양을 잡아갑니다. 자, 여기서 백은요, 이쪽으로 그냥 밀어가는 게 깔끔했어요. 그리고 여기는 잡힐 돌이 아니기 때문에 손을 빼서 여기를 젖혀갔으면 백승률 팔십일 퍼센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집으로도 일곱 집 우세한 상황이고요. 지금 여기는 이 패맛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눈 모양이 탄탄하기 때문에 잡힐 돌이 아니에요. 하지만 실전에 이쪽으로 붙여가고요. 여기를 뒀는데요. 자, 스미레 선수가 지금 당장에 여기를 또 끊어갈 수도 있어요. 이게 흑의 기회인데 스미레 선수가 여기를 끊어가지 않고 그냥 여기를 호구 쳤습니다. 단수를 쳤는데요. 여기서 이창석 선수가 그냥 호구를 쳤으면 이 바둑은 여기서 끝났을 거예요. 백승률 구십 퍼센트를 찍고 있습니다. 흑이 뭐 크게 해볼 데가 없죠. 하지만 실전에 이창석 선수가 여기를 붙여두고요. 여기를 이었는데 그랬더니 바로 여기를 흑이 탁 끊어가니까 스미레 선수도 뭔가 해볼 만한 게 생긴 거죠. 자, 단수를 치고요. 바둑이 어려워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창석 선수가 확실히 진짜 노련한 기사인 게 지금부터가 사실 승부처거든요. 앞으로의 한 수 한 수가 승부를 결정짓는데, 자, 백이요. 여기를 싹 먹여칩니다. 때릴 수밖에 없을 때 바로 이 타이밍에서 패를 들어갑니다. 자, 때릴 때요. 팻감을 쓰고요. 여기를 딱 때리니까요. 지금 문제는 흑이 마땅한 팻감이 없다는 거예요. 사실 여기를 둬서 이렇게 살자고 하는 팻감을 쓸 수는 있는데 이걸로는 흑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실전에 스미레 선수가 여기를 그냥 갖다 붙였어요. 하지만 이창석 선수가 여기를 빵 때려내니까요. 일단 얘네를 다 접수하고 시작합니다. 이쪽에서 스미레 선수가 엄청난 이득을 봐야 돼요. 물론 이거를 확실하게 깔끔하게 잡으면은 또 흑도 할만하겠죠. 자, 백이 여기를 나옵니다. 또 여기를 탁 끊어간 게 맥점이에요. 이을 때 여기까지 이득을 보겠다는 거죠. 그리고 밭전자까지 째고 나옵니다. 와, 스미레 선수, 이창석 선수 그 한국의 십 위권 선수에게 지금 사실 제대로 당하고 있어요. 자, 흑이 못 살았기 때문에 이제 살려달라고 하는데요. 백이 아주 처리가 깔끔합니다. 여기까지 치받아 가면서 백이 지금 여기 연결을 안 하고 최대한으로 흑을 괴롭히고 있어요. 이창석 선수에게 기회가 오니까 최대한 역습을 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맛을 남겨두고 나서 연결을 했고요. 흑이 마지막 큰 곳이죠. 이 귀를 잡으러 왔습니다. 자, 그랬더니 여기서 또 이 젖히는 수가 흑의 입장에서는 아, 진짜 아주 짜증나는 수예요. 왜냐면 늘자니 또 여기까지 이렇게 당하기에는 너무 아프죠. 그래서 일단 여기를 끊어갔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가 있냐면은, 자, 여기 해두고요. 이렇게 단수를 쳐서 패를 하는 게 있습니다. 이게 백이 안 죽었어요.
여기를 두고 심지어는 또 손을 빼버렸어요. 손을 빼고 여기를 잡았는데 사실 이수가 조금 과했어요. 이수로는 그냥 이렇게 살아뒀으면은 백승률이 지금 구십팔 퍼센트를 찍습니다. 집으로도 여섯 집 차이가 나고요. 자, 하지만 이창석 선수가 여기까지 잡았는데 패를 들어갔습니다. 자, 패를 하고요. 자, 과연 이 패가 어떻게 될 것인가. 이어도 지금 패죠. 근데 여기서 스미레 선수 갑자기 이제 의문수가 나오는데 이거를 잡았거든요. 근데 이 수로는 계속해서 패를 했어야 됩니다. 어차피 패를 못 이긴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패를 계속했으면은 바둑이 만만치가 않았어요. 그래도 흑에게 기회가 왔을 텐데 이쪽으로 잡아간 게 너무 아쉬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하고요. 여기가 또 패인데요. 지금 문제는 뭐냐면 일단 여기를 이으면서 여기가 또 다 죽었죠? 자, 그리고 이쪽을 해서 이게 결국에는요, 바꿔치기가 됐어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쪽이 선수죠. 그래서 일단 이 흑이 다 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패가 중요한데 따니까 패감이 없습니다. 그래서 연결했는데 백이 딱 연결을 해버리니까요. 이 바둑은 아 이제는 진짜 끝이 났어요. 더 이상 해볼 데가 없다고 느낀 스미레 선수가 이백이십 수 끝 돌을 거뒀습니다. 네, 오늘 바둑은 스미레 선수가 패배하기는 했습니다만 그래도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을 무한히 보여준 한 판이었던 것 같고요. 이창석 선수가 이 바둑을 끝나고 이런 인터뷰를 했어요. 오늘 바둑을 둬보니 스미레 선수가 실력적으로 만만치 않았다. 한국에 오게 된 걸 굉장히 환영한다. 강한 기사와 많이 두고 많이 성장하길 바란다. 이런 인터뷰를 남겼고요. 그리고 스미레 선수는 이 바둑 끝나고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오늘 긴장을 많이 하고 왔다. 졌지만 대국 내용이 좋아서 아쉽지 않다. 일본에는 피셔 방식이 없어서 더 많이 연습해야 할 것 같고 지금은 한국 여자 랭킹 십오 위 정도의 실력이라고 생각하지만 연말에는 이 위까지 랭킹을 끌어올리고 싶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자 랭킹 십오 위는 너무 겸손한 것 같고 한 그래도 오 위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어쨌든 앞으로 스미레 선수의 한국 활동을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